오! 잡았어! 와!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세부에 있는 금강낚시터라는 곳을 방문했는데요. 이곳은 한국인 사장님이 운영하는 곳인데 삼겹살을 무한 리필로 먹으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정상 주어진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 꼭 방문해보고 싶었던 곳이기 때문에 짧게나마 이곳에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와, 여기 낚시터에 이구아나가 있네. 진짜 크다. 와, 발색 봐. 오, 여기 매도 있어. 무슨 매지? 오, 야, 무슨 낚시터가 아니라 동물원이네, 동물원? 안녕? 내 이름이 뭐니? 내 이름 뭐야? 반가워. 야, 반가워. 악수 한번 할래? 악수. 발 왜 그러고 있어? 그 뭐야, 그거 왜 만져? 일로 와봐, 여기 장어 같은 거 있어.
우와.
뭐 머리가 이렇게 다 떠있지, 위로?
이거 장어야?
장어 같은데? 장어인데?
와, 나 장어 처음 봤다.
필리핀 장어인가 봐. 근데 머리를 다 위로 이렇게 내밀고 있네? 저거 꼭 가드니처럼? 살아있는 거지? 자, 여기가 이제 금강낚시터, 세부에 있는 금강낚시터 전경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연못 같은 거를 조성해 놓고 이 안에 물고기들을 많이 방사를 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방갈로 같이 이런 식당 테이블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서 삼겹살이라던가 뭐 이런 음식들 주문해서 시켜 먹으면서 같이 여기 낚시를 할 수 있는 곳 같아요. 아, 이게 낚싯대구나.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막대기에다가 낚싯줄 뭐 굵은 거 달아놓고 이렇게 바늘 하나가 달랑 달려 있는데 그냥 이렇게 원시적인 방법으로 잡는 것 같아요. 그냥 특별히 낚싯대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이런 막대기에다가 그냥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잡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삼겹살을 일단 먹고 낚시를 진행해 볼 건데요. 여기 삼겹살이 무제한으로 제공되는 곳이라고 해요. 삼겹살 뭐 상태는 일단 냉동 삼겹살인데 뭐.
근데 필리핀 삼겹살이 더 맛있대.
아, 그래?
응.
자, 여기 직원분이 낚싯대를 하나 갖다 주셨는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굵은 원줄에다가 자, 이런 너트로 추를 했어요. 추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낚싯바늘에다가
이게 미끼야.
삼겹살 비계구나. 돼지 비계를 여기다 껴가지고 낚시를 하나봐요. 일단 찌는 없고요. 그냥 느낌으로 채가지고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대충 껴가지고 이렇게 가야 돼. 됐다. 자, 그냥 아무데나 던지면 된대요. 뭐 딱히 포인트는 정해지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밥 먹으면서 이렇게 삼겹살 먹으면서 그냥 이렇게 던지면 된대요. 근데 보니까 여기가 이제 메기가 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야행성이다 보니까 낮에는 그렇게 잘 잡히려나 좀 의문이 드네요. 아, 그래? 아, 1m 약간 넘는구나. 아, 중간에 띄워야 되나? 이렇게 위로? 아, 그러네. 띄워야 되네. 아, 잔챙이들이야. 메기가 아니고. I want snake fish, catfish or eel. Yes. 자, 지금 대충 여기 서식하는 어종이 틸라피아랑 메기, 그 다음에 장어 이렇게 서식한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무래도 메기나 장어는 야행성이다 보니까 주로 밤에 나온다고 하고요. 낮에는 틸라피아 위주로 잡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일단 메기를 목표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 현지 메기는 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낚싯대를 하나씩 줬잖아. 네, 자기가 조그마하다고 조그만 낚싯대를 줬다? 야, 이거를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고기가 없어. 어? 저 뭐야? 엄청 큰 게 떠올랐었는데? 응. 큰 걸 노리겠어. 미끼를 큰 걸 다는 거지. 한 방을 노린다. 자, 이렇게 하면 내가 메기라면 먹지 않겠어? 어, 근데 고기들이 커졌어, 확실히.
아, 그래?
이거 봐, 달려드는 게 달라.
어어.
와, 야, 많이 끼니까 많이 달려드네. 잡았다. <laughs> 에이, 틸라피아인가 보다. 틸라피아네. 자, 이 다리 건너편에 저 섬 같은데 메기들이 좀 있대요. 한번 건너가 볼게요. 오, 흔들다리. 흔들려, 흔들려.
야, 낚싯대 다시 다른 걸로 가져와야겠다. 오! 잡았어! 와! 잡았어, 잡았어. <laughs> 와, 힘 엄청 세. 와, 엄청 큰데? 와, 야, 이 필리핀 메기구나. 와. 야. 아, 오케이, 됐죠, 오케이. 와, 힘 봐. 와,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필리핀 메기. 얼굴이 굉장히 납작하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메기보다 수염은 좀 짧은 편이고 입이 되게 납작해요. 더 못생겼는데? 아, 일단 살려줄게요. 야, 또 잡아야지. 자, 이번엔 더 큰 녀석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야, 어우, 힘이 장난이 아닌데? 야, 근데 확실히 이쪽에 메기가 포인트긴 포인트인가 봐요. 넣은 지 얼마 안 돼서 잡았거든요? 그냥 한 번에 팍 물고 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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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어. 아, 이번엔 저거다. 틸라피아. 오. 야, 지금 우리나라에도 막 퍼지고 있는 틸라피아입니다. 잘 가. 야, 틸라피아. 가라. 여기다 던져볼까?
이거 뭐야? 너 뭐야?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안 먹어? 제가
이후로 계속해서 포인트를 옮겨가며 시도를 해봤지만 더 이상의 메기는 볼 수 없었고요. 아쉽지만 일정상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정리하고 집에 갈 즈음 마침 한국인 사장님께서 출근을 하셔서 아쉬운 마음에 여쭤봤더니 밤엔 거의 넣으면 잡힐 정도로 잘 나온다고 하는데요. 낮에는 한 마리 잡은 것도 운이 좋은 거라고 하네요.
자, 오늘 필리핀 세부에 있는 금강낚시터라는 곳에서 이제 삼겹살 먹으면서 낚시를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잠깐 들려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여행으로 온 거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 한두 시간 정도 짧게 낚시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야행성이다 보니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밤에 한번 다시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운 좋게 캣피쉬 한 마리를 잡는데 성공했으니까요. 거기에 만족을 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